좀 버스, 우리 시티버스 이용하실 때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그 버스 그대로 여러분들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요. 저희 우선 가시면서 안전수칙 몇 가지가 있어요. 강에 들어가는 거에 안전수칙이 뭐냐면 우선 구명조끼 입어야 되잖아요. 강에 들어가는 거니까. 근데 저는 구명조끼 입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구명조끼가 어디에 있는지는 알아야 되겠죠.
일반적인 배는 어떻게 되냐면 V자 형식이죠. 근데 이 배는 밑에가 평평해요. 평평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체중으로서 이렇게 평형을 좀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조금 기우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버님께 조금 양해를 좀 구했습니다. 자, 저희 먼저 하류 쪽으로 내려갈 겁니다. 하류로 내려가시면 백제시대 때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갔다가 떨어졌던 곳 낙화암이 있습니다. 낙화암 보시고요. 다시 상류에 올라가시면 백제시대 때 귀족회라던 정사암 바위가 있거든요. 정사암 바위 가셨다가 다시 저희 내렸던 슬로벨에서 육상으로 올라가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백제 역사 칠백 년 역사 중에서 백이십삼 년 여기는 사비도성의 후원이었던 곳입니다. 자, 사비도성의 후원이지만 또한 유사시에 전쟁이 났을 때는 피난성의 역할을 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천오백 년 전에 육백육십 년 신라 당나라의 군사들이 쳐들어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여기 피난성으로 피난을 갔다가 사비도성 함락되면서 여기를 피난 갔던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쫓겨서 절벽 끝에까지 왔죠. 그래서 멸망해가는 나라와 함께하겠다 해서 그 절벽에서 뛰어내린 바위, 그 바위가 낙화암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열 시 방향에 보시면 붉은색으로 글씨가 새겨진 바위가 있어요. 그 바위가요, 낙화암이고요. 그 높이가 한 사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많은 사람이 뛰어내렸다 해서 많다는 의미로 삼천이라는 숫자를 썼어요. 자, 뛰어내리는 모습이 꽃송이 같았다. 그래서 지금의 여기 꽃이 떨어졌다 해서 낙화암이 된 거고요. 그리고 그 높이 사, 어, 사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거기서 많은 사람이 뛰어내렸다 해서 많다는 의미로 삼천이라는 숫자를 썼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삼천 궁녀가 아니고 피난을 갔던 피난민들, 궁녀들, 궁인들, 그 많다는 의미로 삼천이라는 숫자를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홉 시 방향에 보면 사찰이 하나 있죠. 이 사찰 고란사입니다. 고란사는 언제 지어졌는지 문헌에도 없어요. 근데 발굴조사하다 보니까 고려 중기 때 초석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 백제 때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죽었기 때문에 백제의 후손들이 여기다가 조그만 사찰을 짓고 떨어져 죽은 사람들을 추모하던 것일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고요. 자, 고란사라는 이름은 뒤편에 고란초, 약초의 이름을 따서 고란사라고 지었습니다. 자, 우리 부소산 여기 낙화암 앞에 황포돛배가 지나갑니다. 황포돛배는 백제 때 고증을 통해서 만들어낸 거예요. 백제 때 저런 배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다섯 대를 만들어서 지금 부여군에서 운행 중이에요. 지금 여러분 지금 앞에 여기 보이는 구두레 선, 여기는 고란사 선착장이고요. 정면으로 보이시는 곳 여기는 구두레 선착장입니다. 자, 구두레는요, 여기는요, 백제 때 여기는 무역항이었던 곳, 세계 여러 나라와 무역을 했던 곳이고요. 지금 저곳에서 지금은 저기 유람선 선착장으로 변해 있거든요. 여기 왕복으로 지금 황포돛배가 운행 중이에요. 자, 여러분 잠시 여기 관람하시면서 사진 촬영하시면서 가실게요.
물을 마셔라 이렇게 했거든요. 할아버지한테 가서 물을 마시고 오라 그랬는데 할아버지가 밤중에 돼도 안 오시는 거예요. 다음날 할머니가 가봤더니 할아버지 옷을 입은 어린 아기가 누워 있었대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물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 할아버지가 어린 아기가 되었다는 젊어지는 샘물의 모티브가 된 곳이 바로 이 고란사입니다. 그래서 고란사에 가시면요, 고란사 여기 뒤편에 가면 고란수 약수물 있거든요. 제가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말씀 드리려고 <laughs> 다른 차에서 한 번도 말씀 안 드렸어요. 한 잔 마시면 삼 년씩 젊어지는 약수물 여기 있습니다. 한 잔을 마시면 삼 년씩 젊어지는 그런 샘물이 여기 바로 있습니다. 고란사. 자, 여기 올라가시는 방법은요. 지금 아까 구드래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오셔도 돼요. 그 또 하나의 방법은 우리 티켓에 보면은 프리패스권, 자, 무료로 들어갈 수 있는 프리패스권 다 넣어드렸거든요. 부소산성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요. 부소산성 정문에서 걸어서 올라오시면 낙화암까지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낙화암에서 고란사 내려오는데 거기는 계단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계단에서 내려오셨다가 다시 고란사 보시고 가서 젊어지는 샘물 드시고요. 조금 힘을 비축해가지고 올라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 어, 저기 여기서 황포돛배를 타고 가신다 하시는 분은 여기 고란사에서 황포돛배 타고 가셔도 되고요. 그거는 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여기까지 오면서 뭐를 타고 오셨어요? 버스 탔죠? 대형 버스 면허도 있어야 되고요. 두 개의 면허증을 다 가지고 있어야만 이 차를 운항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계신 기사님은 그런 라이센스 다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요, 일반 차가 아닌 특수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차의 높이 좀 높습니다. 일반 차보다. 높이가 삼 점 칠 미터가 됩니다. 길이 십이 점 오 미터고요. 현재 물에 잠긴 깊이 일 미터 이십이 잠겼어요. 지난번에 어떤 아버님한테 혼났습니다. 왜 물속을 안 들어가는 거냐고. 근데 아버님, 어머님 여긴 잠수함은 아닙니다. 잠수함은 아니기 때문에 물속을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물 위를 이렇게 떠서 가는 건데요. 자, 지금 뒤에는 두 개의 프로펠러가 있어요. 두 개의 프로펠러를 이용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뒤에 앉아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앞에 앉아 계신 분들보다 조금 더 소음이 더 있을 겁니다. 자, 여기는 육상 엔진이 하나가 있고요. 뒤에는 수상 엔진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육상 엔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또 자동차 등록증 있습니다. 또 수상 엔진 있죠? 선박 등록증 있어요. 두 개의 등록증을 이 차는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물에서는 여기 육상에서는 최고속도 칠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물에서는 이 차가 몇 킬로까지 달릴 수가 있을까요? 자, 어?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그랬거든요. 저기 뒤에 언니가 저한테 막 욕을 했어요. 십팔 막 이러고요. 그래서 저 욕 먹고 선물을 줄 수가 없어가지고 선물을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십팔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가 있어요. 저기 지금 여기는 수상 레저를 하는 곳인데요. 여기서 수상 레저, 지금 바나나보트, 땅콩보트 뭐 이런 이제 수상 스키를 타는 곳이에요. 그래서 수상 스키 뭐 이런 곳들을 다 보는데 한여름에는 여기가 엄청 시끄러워요. 주말이면 주말 더 시끄럽고 평일날도 엄청 시끄럽거든요. 근데 엊그제 주말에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자, 저희 올라가고 있는 곳 정사암바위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거기는 우리 고대 국가는요, 천명을 중시했거든요. 하늘의 뜻을 많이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하늘의 뜻에 따라서 여기서 재상을 뽑았습니다. 하늘이 점지해주는 사람으로. 그래서 천정대라고도 해요. 자, 천정대가 있는 부분부터 백마강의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저희 가시면서 사진 촬영 하시면서 가시겠습니다. 어, 뭘 대라고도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 정자 일사자를 써서 정사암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또 천정대라고도 하고 있어요. 어, 두 가지 같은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는데요. 자, 천정대가 있는 부분 여기서부터가 백마강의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아까 백마강 몇 킬로라고 그랬습니까? 백마강 키로수가? 십... <laughs> 누가 그랬어요? 아버님 그랬죠. 십팔이라고. 아, 진짜 이렇게 앞에가, 앞에 앉으셔갖고 계속 십팔, 십팔 막 그랬어요? <laughs> 십팔 킬로미터라고 했습니다. 아니, <laughs> 십육 킬로미터라고. 이 배의 속도가 십팔 킬로미터고요. 자, 백마강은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천정대가 있는 부분부터 하류로 쭉 가다 보면 부여군 세도면 반조월리까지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한번 보세요. 오른쪽에 제 다리가 하나 있어요. 자, 저기는요, 백제보예요. 백제보는요, 여기 백제하면 생각나는 장군 어떤 장군입니까? 계백이죠. 그래서 계백 장군이 지금 백마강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여기 돌아왔다. 그래서 계백 장군의 말 안장과 갑옷 모양을 형상한 것이 바로 저희 백제보 수문입니다. 백제보의 수문이 지금 네 개가 있거든요. 지금 위에 먼저 세 개가 보이고 있네요. 그쵸? 자, 저기가 계백 장군의 말 안장과 갑옷 모양을 형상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계백 위왕을 테마로 한 겁니다. 자, 여기 두시 방향 보십니다. 거기가 바로 천정대 정사암바위입니다. 하늘의 뜻에 따라서 재상을 뽑았어요. 우리 고대시대 때는요, 천명을 중시했거든요. 하늘의 뜻을 많이 받아들였기 때문에 하늘의 뜻에 따라서 재상을 뽑았다 해서 천정대라고도 일컫는 곳이고요. 자, 여기 바로 여기 세 시 방향 보세요. 자, 여기 바위가 어떤 모양을 형상화했습니다. 자, 어떤 모양 같습니까? 이 모양이?
네, 저 바위는요, 우리 삼국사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범바위가 있는 동북쪽으로 해가지고 백제시대 때 귀족회를 했던 곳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 바위는 어떤 바위입니까? 네, 호랑이 바위, 범바위입니다. 그리고 동북쪽으로 해서 뭐가 있습니까? 우리 정상암 바위, 범바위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산 너머에 또 바위, 어, 동, 마을이 하나 있어요. 그 마을 이름이 범호자, 바위 암자 써서 어, 호암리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하류 쪽으로 내려갑니다. 하류 쪽으로 내려가다가 저희가 아까 내렸던 그 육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저희 하류로 내려갑니다. 자, 여러분 여기 태극무늬 마크로 예쁘게 지어놓은 집 궁금하시죠? 자, 여기는 어, 뭐 하는 곳일 것 같아요? 여기는 참고로 저희 집 별장은 아닙니다. 네, 어떤 분이?
양수장.
어, 네, 맞아요. 지금 밑에 보니까 파이프가 두 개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금강의 물을 관리하는 취수장, 양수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부여는요, 백제 역사지구예요. 백제 역사지구가 이천십오 년도 칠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열두 번째로 세계유산에 등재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양수장 하나를 짓는데도 좀 고풍스럽게 멋스럽게 지어놨습니다. 자, 저희 이제 아까 내렸던 슬로벨에서 육상 올라가기 위해서 하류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저희 지금 앞에 보이는 슬로벨에서 이제 육상 올라갑니다. 저희 지금까지 사용했던 두 개의 프로펠러 힘으로서 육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저희는 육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박수 좀 보내주세요. 박수. 네. 자.